함성과 갈채를 보내주세요.
가로쉬 가로쉬 개쩔어요 가로쉬.
어? 다음 턴에 달릴게요. 예, 다음 턴에 해도 돼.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공허에 물든 수행원을 쓰는데 제피르스까지 쓰는 애라. 뭘까요?
대적 나가신다.
오야. 졌는데? 너 하고 싶은 거 해. 급속성장 쓰겠죠? 야수의, <laughs> 야생의 벗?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아니, 급속성장도 아니고? 저런. 다음 턴에 낼게요. 다음 턴에 다 낼 수 있거든?
새거나 마찬가지라고.
이거 실패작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다.
관광하러 오셨어?
그래야 마나 커브가 이쁜데. 어야, 잠깐만.
대적 나가신다.
캬! 자, 다음 드로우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함성과 갈채?
무치 어느 방향인지라.
함성과 갈채만 나온다면 모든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 희망이 생길 것 같아. 그럴 린 없고요.
록의 시간이야. 로큰롤.
로큰롤!
공세를 배를
정리할게요. 이래도 함성과 갈채가 나와도 나쁘지 않아.
자연은 나를 제외한 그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
아, 냉기 뽑았네.
록의 시간이야. 로큰롤.
로큰롤!
로큰롤.
로큰롤! 로큰롤! 당연한 동러글만 아니면 되거든? 제발! 캬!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이거 히트 아니냐, 솔직히? 전투대장 나오면 좋겠다. 전투대장이나 로카라? 전투대장, 로카라, 함성과 갈채, 파티광 아무거나 나오면 좋은 거 이거야. 파티광, 함성과 갈채, 로카라. 오. 근데 좀 이따 낼게요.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자, 이러면은 일, 이, 삼, 사, 넷. 선정내열이야? 오! 하하하!
<laughs> 자, 함성과 갈채 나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드로우. 함성과 갈채 나오면 나올까? 근데 함성과 갈채가 아니다 그러면 나왔을 때 좋은 거 로카라 끝. 뭐 없어. 아, 령추출자랑 령추출자랑 돈은 진짜 필요가 없어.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그냥 빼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아, 이걸 어떻게 참아! 망했네. 함성과 갈채. 와, 나오면 좋은 거 공수부대원? 그걸로 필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원래 아니 원래 이거 필드 깔고 이 턴에 로카라는 게 최고 좋아하는데 아, 함성과 갈채를 보내주세요. 와! 가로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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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날 가져요. 와, 가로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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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어요, 가로쉬! 와! 여기서 함성과 갈채 또 나오면은 베스트고 나머진 글쎄. 뭔가 당연, 당연한 독성 씨앗을 집은 것 같은데 상대가. 근데 맞으면은 써렌 쳐. 그럼 돼. 당연한 함성과 갈채를 집은 것 같은데. 아, 독성 씨앗? 어? 이거 안 되지 않냐? 안 될 텐데? 끝나지 않냐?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와, 가로쉬! 서리늑대 전투대장. 서리늑대 전투대장. 서리늑대 전투대장.
해적 나가신다.
서리늑대 전투대장. 그럴 리가 없고요. 다음 턴에도 나올 수는 있으니까. 희망을 가져. 아직 할 수 있어. 함성과 갈채.
그래도 다 내는 게 맞겠다. 이랬으면은 그냥 낼 걸 그랬다. 아니 전사는 뭐 파격적인 패치라면서 파격적이지도 않아. 항상 그래왔어. 근데 항상 사장님이 미쳤어요 하는데 그냥 유저만 미친 거야. 사장님은 절대 미치지 않았다.
록의 시간이야.
사장님은 항상 그대로인데 미친 건 유저들밖에 없었지. 아니 파격적으로 할 거면은 얘도 그냥 돌진을 줘야지. 이 코로 하든 삼 코로 하든 상관은 없어.
물고기 싸움엔 칼 들고 오지 마.
근데 그냥 아예 돌진으로 만들어버리고
이제 이건 내 거라고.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았나? 아니 얘네는 파격, 파격의 단어를 모르는 건가? 파격이라고 하면은 메타를 부셔버려야지. 아니, 메타 부실 만큼 강력하면은 뭘까? 그것도 아닌 걸로.
해적 나가신다.
파격적 필드 이런 걸 보고 파격이라고 하는 거야. 알레코야, 알겠어? 미친 건 항상 유저였다. 사장님은 미치지 않아. 함성과 갈채 일 코, 박력 있는 공연가 일 일로 하되 돌진. 어? 이러면 얼마나 얼마나 파격적이야. 안 그래? 어? 용, 악마, 미친 서순. 용, 악마, 해적, 언데드. 다섯 장 드로우. 거기에 기계까지 나오고 파티광으로 버프를 하고 싶은데 안 돼. 그러면
록의 시간이야.
그럼 이렇게 안 돼.
로큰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돌진만 줬어 봐 진짜. 아 박살냈다 전사가. 왜 속공을 주냐고 도대체. 나 이해할 수가 없어 이거는 진짜. 아니 딴 건 다 이해해. 뭐 천막 파괴자? 이해해. 악절 같은 쓰레기를 막 버프하지 말고 왜 이거 돌진 주면 됐잖아 이거. 안 그래? 야 안 되겠다. 내가 그냥 개발진 한다. <laughs> 퇴사하고 개발진 한다 진짜.
난 싸우지 못할 정도로 어리지 않아.
락큰롤.
아리안 린! 우리 저주.
다음 턴에 할게요. 야, 야 냈으면 큰일 날 뻔했겠다.
헉! 함성과 갈채를 보내주세요. 와! 박력 있는 공연가 육, 칠. 와우. 어? 너는 커다란 실수를 했어. 아, 까비.
이번엔 네가 승리했구나.
함성과 갈채를 보내주세요.
바리안 린!
그대에게 축복을.
다음 턴에 낼 수 있으면 냅시다. 물론 내 의지로 하는 게 아니야. 오른쪽 드로우가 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 와우. 이러면 되지 않냐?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어? 안 되네.
계속 압박하라.
까비요. 어?
넘쳐.
어? 미친 건가? 오. 어, 되지. 미친 건가? 이게 뭐하는? 필드의 상태가 허접한데, 물론 이 필드도 쉽게 밀리는 필드긴 하지만 적어도 쟤보단 낫다. 상대보다. 자, 시대사를 썼다는 것. 그건 뭔 말일까요? 자, 이것도 다 공허에 물든 수행원도 안 냈다는 것, 뭔 말일까요? 일단 바늘은 없다는 거야. 바늘이 없다면 뭐야? 필드를 못 밀어. 근데 이걸 그냥 썼다는 건 뭐야? 그냥 좀 돌아가겠다는 거야. 그리고 내면은 자기가 킬각이라는 걸 알아 또. 안 낼게요. 이게 함성과 갈채 나왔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들어오였는데 너무 아쉽네. 자, 그림자 폭격수 낸 순간 죽어요. 죽고 싶으면 내도 돼. 그럴 생각은 없네. 오. 오. 개쩌는데. 죽자. 이게 영코스트 전사다 이 말이야.